어, 왜 많은 곳 중에 우에노를 왔냐면 제가 어학교 다닐 때 제일 재밌었거든요, 일본에서. 그때 제일 많이 오던 곳이 우에노였고, 닛포리에서 걸어서 항상 우에노까지 와서 맥도날드나 도토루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어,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몇 시간 공부하고 저녁에 공원을 돌고 다시 집으로 걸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우에노 공원이 되게 저한테는 약간 힐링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곳을 왔는데, 잠깐만, 저리로 가볼까?
I've ne- I never been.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마 어색한 부분은 다 편집을 해야 할 듯 합니다. 동물원이랑 미술관이 같이 있어요, 이 공원에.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얘기죠. 저것도 무슨 박물관 같은데 저 멀리. 그냥 사람들이 가는 곳으로 따라가 볼게요. 가면 뭐가 나오겠지. 아, 바람 시원해. 앙리 마티스. 국립박물관에서는 뭐 이런 거 한다네요. 이게 지도인데 너무 넓어. 말을 작게 할 수밖에 없어요. 예의를 중시하고 시끄러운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로댕 작품 카레의 시민. 와. 우에노 공원에 있는 서양미술관은 다섯 시 반이면 문을 닫습니다. 볼 작품들이 되게 많아서 여유 있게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에노 공원은 그냥 거의 하루를 잡고 오셔야 되지 않을까. 어, 문화회관?
예전에 들어가 봤던 기억이 나는데 뭘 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뭐 공연 같은 거 하고 그러겠죠? 우에노 공원 추천드립니다. 하루 종일 여기를 돌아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머, 헉, 저 뭐야? 쥐인가? 뭐야? 방금 이상한 애를 봤어. 고양이 밥 주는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사진 찍어놓은 것도 있는데 너무 커서 못 찾겠어. 아직도 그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지 궁금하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아니고. 어? 짐벌 <laughs> 오즈모를 켤걸. 어, 아닌데, 쟤 아니야. 구멍이 뻥 뚫려 있었는데. 추억의 나무 찾기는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아쉬워. 배가 고파서 뭔가 또 간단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또 친구들이랑 또 먹어야 되니까 너무 과하지 않은 걸로. 뭐 먹지? 비급 카메라 말고 요도바시 카메라도 유명합니다. 근데 뭐 살 거 아니라서 그냥 아이폰만 구경하고 나왔어요. 저는 이제 친구를 만나러 신주쿠를 갈 예정입니다.
本日じゅうななばん線からじゅうはちじじゅうきゅうふん発予定ですが。
신쥬쿠 무지막지하죠. 다음 차를 타야겠다. 신쥬쿠 도착했습니다.
運動会とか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김, 김 나는 것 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짠!
온 것만 이렇게 찍자, 우리.
음.
그래요.
어, 이거 찍고 공유해주세요.
네네. 이거 참치예요?
이건 삼.
우와.
오,
와.
와, 되게 맛있어 보인다.
미쳤다. 짠.
아, 네.
근데 이거 시키긴 했거든? 이건 더 큰 거야.
더 큰 거?
왕새우야.
아니, 어제 내가 혼자 스시 먹은 거 찍은 거랑은 차원이 다르구만. 그러니까.
몇 접시 먹었니?
아, 근데 일부러 바- 또 맛있는 거 먹으려고 많이 안 먹고.
뭐 또 온대.
됐다. 잡혔지, 이제. 음.
이게 왕새우야.
왕새우.
어, 엄청 음.
와, 대박.
문어튀김. 음. <laughs> 맛을 표현해주세요.
정말 죽이네. <laughs>
<laughs>
죽이네.
맛이 어때요? <laughs> 오이시.
이거 누가 니네가 시켰어?
응, 네.
일단 이거 두 개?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구만요.
말해 뭐합니까?
음, 그러니까요.
천 원이야.
천 원이야, 그러니까.
천 원, 천 원.
백칠십 엔이네.
이게 뭐야?
우동.
<gasps>
이거 원래 저녁에는 삼백구십 엔인데.
어, 역시 로 백삼십 엔!
천 원.
천 원! 말도 안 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손가락.
음. 진짜 커.
요거는 가격이 좀 나가는 거.
보리쌀.
삼천 원인데 퀄리티가 이게 살살 녹는 재료.
삼천 원? 어. 그치, 그치.
음. 미나, 나 그 사진 한 번만 찍을래.
음.
근데 진짜.
씹을수록 고소해요. 음. 가 없을 리가 있나. 나 저 한국에서 가끔 낫또 사 먹거든요. 헉, 그걸 먹어? 막 이러면서.
우리 많이 먹었어.
우리도 그래.
된장찌개를 만약에 끓이면 낫또 사서 한 팩 넣으면 청국장 맛이 나.
아, 진짜?
응. 된장찌개에다가 이거 낫또 넣으면 청국장
네, 맞아요.
그치, 그치.
나 계속 먹었는데, 오케이.
깐 카츠 같은 거 튀겨서 들어가요.
하나 더 먹어요, 맞아.
알았어.
아,
돈까스 같은
이거는 진짜 대게 쌀. 와사비 너무 많이 올렸네.
낫또
어, 코칭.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어.
있나 뭐 튀김 그거 있잖아. 야, 텐동?
응, 응.
진절 같은 거. 탄산 근데 안 좋아하시니까.
그냥, 응.
나도 별로 안 좋아해.
응, 얘도 안 먹어.
난 탄산수만 먹자, 그러면.
응.
응. 난 피자 먹을 때도 콜라 안 마셔.
맥주.
아, 맥주 먹어야지.
맥주.
<laughs>
와인, 맥주.
어. 이렇게 큰 걸?
그럼요, 커야죠. 무슨 소리예요? 커야 합니다.
네. 전 사실 뭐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아, 추천해 주시면 저도.
언니는 뭐 사실 거예요?
나는 살 게 사실 없는데 구경도 하고 뭐 진짜 괜찮은 아이템 있으면 나도 뭐 후노추라면 짜술랭 불닭볶음면 다 있어, 다 있어.
네. 구경?